자, 모의고사 본문 분석 강의 원문은 십구 번 심경 변화 문제였었죠. 아, 뭐 내용 간단하죠. 아, 대학 이제 미국하고 우리나라하고 좀 다른 것 중에 한 가지인데, 이제 우리가 이렇게 대학에 지원하는 게 이제 미국은 좀 종합적으로 우리가 말하는 이제 학생부 종합 전형으로 이제 많이들 뽑습니다. 그래서 이제 보내놓고 이제 초조하게 기다리는, 그래서 메일 받고 너무나 기뻐, 뭐 이런 내용이죠. 주제는 아주 간, 주제라기보다는 뭐 내용은 아주 간단했었죠. As I walked from the mailbox, 내가 이제 우편함에서 걸어왔을 때 my heart was beating rapidly. 내 심장이 두근두근두근 뛰고 있었죠. 자, 여기다 부사를 쓴 건 동작을 꾸며주고 있으니까 뛰는 게 빠르게 뛰는 거니까 부사를 썼고요. 계속 갑니다. My hands, 내 손에는 I held the letter, 편지를 쥐고 있었는데 from the university, 대학에서. 근데 어떤 대학이냐면 내가 지원했었던 대학이에요. 자, 내가 지원했었던 게 더 과거니까 had 피피를 썼고 어디 어디에 지원하다니까 전치사 to 써야 되는 거, 이거 놓치면 안 됩니다. 됐죠? 어, 여기 어법 좋아하시는 선생님들은 충분히 출제하실 수 있어요. 자, 계속합니다. I thought, 자, 생각은 했는데 뭐라고 생각했냐면 My grades were good enough. 자, 이런 것도 어순 내기 너무 좋네요. 우리 enough는 이렇게 형용사를 꾸며줄 때는 뒤에서 꾸며주죠. 그래서 이런 부분들은 어휘, 아, 어순배열 문제로 내기 너무 좋아요. 그래서 내 성적은 충분했다. To cross the line. 선을 넘게, 즉 합격하게, 합격선을 넘게는 충분하다고 생각은 했다. 어, 그리고 my application letter, 나의 지원서가 well written. 자, 여기도 수동 쓰는 거, 내 지원서가 잘 쓰여진 거니까 수동. 그런데 was it enough? 이렇게 하고 나서도 불안한 거죠. 어, 근데 그게 충분했나? 아하, I hadn't slept a wink. 그러니까 여기서 눈 깜빡이는 거 윙크를 얘기하는 거잖아요. 그러니까 며칠 동안 한숨도 제대로 잠을 못 잤다. 자, as I carefully tore into, 자, 이 tear의 과거 형태죠. 찢다. 내가 주의 깊게 이 envelope, 이 봉투를 찢었을 때 the letter slowly emerged with the opening phrase. 자, 편지가 이렇게 시작하는 거 있었죠. It is our great pleasure. 어, 우리에게 큰 영광입니다. 아, 그럼 합격이란 얘기죠. 이해됐죠? 자, 그러면서 이걸 보자마자 I shouted with joy. 즐거움에 얘기했죠. I'm in! 나 합격이야를 이렇게 영어로 표현하네요. I'm in! 이렇게요. 그러면서 as I held the letter, 내가 편지를 쥐었을 때 I began to make a fantasy, 상상하기 시작했죠. About my college life, 내 대학 생활에 대해서 in a faraway city, 멀리 멀리 떨어진 이 도시에서. 그런데 네, 앞문장. 그러면서 어, 나의 심경은 어떻게 변한 거예요? 아하, 나 진짜 두근두근 하다가 그렇죠. 어, 신나게 되었다. 이런 거고 주제는 아주 간단했었고요. 문법 정도 가볍게 보시면 되겠네요. 됐죠?